보시면 어떤 수조를 채우고 있어요. 근데 얼만큼 채우는지 모르지? 그죠? 그러면 A 호수에서 어, 채우는 거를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. 그럼 A 호수에서 채우는 양을 우리가 small a라고 해볼게. B 호수에서 채우는 양을 small b라고 해보자고. 오케이? 자, 그랬을 때 우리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. 언제나 이거 일 문제죠? 일 문제가 이제 다 찼다 하는 것은 뭐라, 뭐로 놓자고 했지?
네. 그 일로 놓자.
일로 놓자고 했었죠? 맞습니까?
네.
그러면 이제 A가 한 시간 동안에 하는 양이 A, B가 한 시간 동안에 채우는 양이 B예요. 됐습니까? 그러면 자, A가 한 시간 동안에 채우는 양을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. 그러면 A가 한 시간 동안이니까 A죠.
네. 플러스.
곱하기 일 플러스 여섯 시간 동안의 B는 일이 되는 거예요.
아, 네. 일. 아.
그 다음에 여기는 A가 두 시간 동안, 그 다음에 B가 세 시간 동안 하는 것이 일 이렇게 되는 거죠.
네. 삼, 일.
됐습니까?
네.
자, 그러면 우리는 어, A 플러스 육 비는 일, 이 에이 플러스 삼 비는 일 이렇게 되는 거죠.
일.
자, 중요한 건 우리가 뭘 없애고 싶어?
그,
A를 없애고, 싶-, 없애고 싶어? B를 없애고 싶어?
그, B를 없애고 싶어.
그렇지. 왜냐하면 A만으로 하면 얼마냐 그랬으니까 B 없이 A로만 식이 나오면 좋겠잖아.
네.
그죠? 그러면 여기서 밑에 거에다 이 곱하면 사 에이, 육 비, 이 나오니까 위에서 아래 거 빼면 삼 에이.
그, 마이너스.
그러니까 여기서 이거 빼면 삼 에이는 없어지고 일 이렇게 되는 거죠.
네, 네, 아. 네, 일. 네.
그럼 A는 얼마?
삼분의 일.
삼분의 일인 거지. 그럼 A가 한 시간에 삼분의 일씩 채우니까 A는 몇 시간 채우면 되겠어?
세 시간.
음, 세 시간이겠죠. 됐습니까?
네.
오케이.